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할 거는 외로운 새벽이라는 작업인데요.
네.
제가 외로울 때면 밤에 잠을 잘 못 자고 새벽에 깨어있는 경우가 많았어요.
네.
그러면서 사람들은 어떤 때 외로워지고 그 외로움을 어떻게 달래고 살아가는지 그런 게 궁금해서 이런 작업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외로울 때마다 이렇게 작은 지점토 인형들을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오늘 학사님께서는 저한테 학사님의 외로움을 담은 작은 지점토 인형을 선물로 주시고 저는 제 지점토 인형을 선물로 드릴 거예요.
네. 네. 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점토로 저의 외로움을 담은 지점토 인형을 만들면 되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지점토 인형들을 새벽이라고 부르거든요.
새벽이요.
네. 학사님만의 새벽이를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이야기하시기 편하시게 몇 가지 여쭤볼게요.
네.
첫 번째로 어떤 상황에서 외로움 같은 걸 느끼세요?
네. 아마 가장 흔하게 제 입장에서는 외롭다라고 느끼면은 뭔가 앞으로 평생 살아가면서 어떤 여자친구를 만날 수 없고 <laughs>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게 가장 큰 외적인 외로움일 것 같긴 한데, 근데 처음에는 사실 좀 두려웠거든요.
음,
그러니까 평생 어떻게 결혼을 못하고 혼자 살 수 있을까?
네.
물론 제가 원하고 바래서 제가 믿는 하느님만 바라보고 살겠다 다짐을 하고 왔는데 막상 학교에 입학하니까 되게 좀 두렵기도 하고 떨리고 무섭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외로움이 컸었었는데 그거는 이제 학교를 다니면서 공부를 하고 저랑 같은 길을 걸어가는 주변의 다른 신학생 친구들 만나면서 어떤 그런 외로움들은 많이 채워졌는데 요즘 느끼는 외로움은 그러면 내가 앞으로 미래에 어떤 신부님으로 살아가야 될까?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과 함께 외로움이 또 찾아오는 것 같아요.
음,
그냥 이제는 제가 너무 기쁜 마음으로 지금 이렇게 신학생의 삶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항상 이런 두려움들이 저를 막 짓누를 때마다 같이 외로움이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
음,
좀 그런 외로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평소에 그래서 그런 외로움을 느끼고 싶지 않아서 그런 새벽을 피하고 싶어서 되게 열심히 살고 남들한테는 좀 이렇게 외로운 거를 잘 표현을 안 하긴 하는데 이렇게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을 하고 밤에 잠에 들기 전에 이제 기도를 할 때마다 앞으로 어떤 좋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외로움이 좀 찾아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외로움.
마지막으로 가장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가 온전하다고 느껴질 때의 마음을 상상해 보시고 그런 풍경 속의 나를 사진을 찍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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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음 속에서.
네,
그래서 내가 가장 편안하고 온전한 순간은 내가 무엇을 하고 있고 어디에 있는 순간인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네. 지금 생각해 볼까요?
네.
네, 생각했어요.
그러면 마음의 사진을 찍을 거예요.
네,
거기서 학사님. 그러면 저는 이 장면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네, 네, 네.
그동안 인형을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오, 알겠습니다.
네.
더 열심히 만들어 볼게요.
네, 다 했습니다.
네. 전 색칠은 못하겠네요.
네.
<laughs> 그러면 이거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내가 그 하느님한테, 예수님한테 어떤 선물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좀 하다가 이제 빈 마음에 대한 좀 고민을 하게 됐어요.
뭐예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너무 힘들고 외롭고 이럴 때 기도를 드리잖아요.
네.
보통 저처럼 종교를 가진 분들은. 근데 나는 하느님한테 어떤 기도를 드리고 싶을까 고민을 했다가 저의 비어있는 마음, 뭔가 꽉 차 있지 않고 뭔가 외로워가지고 이런 비어있는 마음을 좀 선물로 드리고 싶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나의 이 빈 마음을 좀 채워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비어있는 사실 그릇을 만들라 했다가 실패한 거예요. <laughs> 너무 갈라져가지고 그래서 하트 모양으로 비어있게 만들어야겠다 했는데 좀 실패하긴 했지만 <laughs> 나름 하트 모양에 또 다르게 보면은 이게 사실 스마일을 또 만든 거기도 해요.
네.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여러 가지 의미 <laughs> 짬뽕 인형으로 <laughs> 만들어 봤습니다.
그림 보여드릴게요.
네. 오.
뭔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네. 와.
친구분들과 함께 노래 부르고 있는 모습을 간단하게 그려봤어요.
오. 오, 되게, 오, 의미가 있네요.
그래서 뭔가 외롭거나 힘들고 지칠 때 그 상황을 제가 바꿔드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그런 걸 극적으로 바꾸기도 사실 어렵고 그런 상황에서 마음에 이런 사진 같은 좋은 풍경을 가지고 계시면 힘드실 때 한 번씩 꺼내보실 수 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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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 학사님의 외로운 새벽이는 제가 잘 데리고 갈 테니까 원하시는 새벽이를 하나 고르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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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저는 아까 흘러내린 그 새벽에를 가져가도 될까요?
네. 네.
그럼 저희 서로 비슷하게.
네. 여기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제가 잘 간직해 보겠습니다.
네. 외롭지 않게 잘 간직해주세요.
외롭지 않게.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